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음악 꺼, 음악 꺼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저 손학규입니다. 아시겠어요? <laughs> 제가 도지사 지난 지가 벌써 이십여 년이나 됩니다. 저는 그냥 편하게 먹고 놀고 산에 가고 막걸리 마시고 책 보고 집안일도 좀 덜 보고 요즘 뭐 설거지는 다 제 차례입니다. 그런데 나라가 제대로 될까 이 걱정 때문에 마음이 편치가 않아요. 대통령 선거가 진행이 되는데 경기도지사 했던 두 사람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은데 이게 걱정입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재명 대세론이 판을 휩쓸고 있어서 자, 이재명이 되면 나라가 괜찮을까 걱정이 아주 심해졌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이뤄놓은 경제성장인데, 어떻게 만든 민주주의인데, 어떻게 지켜온 대한민국 안보인데, 과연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 이걸 다 지킬 수 있을까? 걱정이 태산 같았습니다. 야, 이거 안 되겠다. 내가 정치를 떠난 사람이고 내가 힘도 없지만 그래도 나라도 나서서 이 나라를 지키는데 조그마한 힘이라도 보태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김문수 지지 선언을 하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제가 잠깐 말씀드릴게요. 벌써 삼 년 전 일입니다. 김, 이재명이 그때 대통령 선거에 나왔죠. 여러분 가정에 선거 공보가 다 배포가 되죠. 다 지난 거니까 지금 못, 기억 못 하시겠지만 한 가운데 보면은 왼쪽에는 김문수가 했다. 오른쪽에는 김문수가 한다. 한다는 공약이에요. 아, 아, 이재명. 음, 죄송합니다. 이재명이 했다. 이게 실적이고 이재명이 한다. 이게 공약인데 공약은 뭐 그렇다 치고 했다가 첫째가 뭔지 아세요? 참 신천지 쳐들어갔다는 겁니다.
둘째는 뭔지 아세요? 계곡 정비했다는 거예요. 셋째는 공공 배달앱을 실시했다. 네 번째는 청년 기본소득을 나눠줬다. 도무지 경기도지사를 사 년 하고 막 나와서 대통령에 나온 사람이 내가 경기도지사 때 했다라고 하는 실적이 신천지, 계곡정비, 기본소득, 경기도지사라고 하면은 지금 금방 김문수 지사 말씀을 들으셨겠지만 우리나라 첨단 산업을 일으켜서 대한민국을 세계로 이끌고 가는 선봉장에 하는 일이 경기도지사입니다. 그런데 이재명은 그런 게 하나도 없어요. 김문수 금방 말씀 들으셨죠? 판교 테크노밸리, 뭐 기획이나 기공식은 제가 했습니다만 후임자가 들어서서 아이고 그건 뭐 손학규가 한 거 그러고 거들떠보지도 않으면은 지금 판교 테크노밸리가 없습니다. 판교 테크노밸리 일 년 매출이 얼마인 줄 아세요? 이백조입니다. 이백조. 우리나라 예산이 일 년 육백조인데 삼분의 일 정도가 되는 큰 규모입니다. 그거를 우리 김문수 도지사가 해냈습니다. 좀 아까 말씀 들으셨죠? 평택의 반도체 단지, 우리나라가 세계 반도체 일 등 국가입니다. 이 반도체 단지는 김문수가 도지사 당선이 돼갖고 취임도 하기 전부터 계획을 해서 지금 세계 최대의 반도체 단지를 만들어서 대한민국을 반도체 강국으로 만들었습니다. 김문수입니다. 지티엑스에 대해서는 더 이상 말씀드리지도 않겠어요. 제가 김문수가 도지사가 돼서 기, 저 지티엑스를 만든다고 그랬을 때 저 사람 저거 무슨 무슨 소리 하나, 경기도에서 저걸 어떻게 하나. 그런데 웬걸 계획하고 중앙정부하고 협의하고 개발하고 추진해서 지금 드디어 금년 초에 지티엑스 일 호선이 완공돼서 운행되고 있습니다. 김문수입니다. 자, 신천지 쳐들어가고 계곡 정비하는 사람하고 판교 테크노밸리 만들고 반도체 강국 만든 김문수하고 여러분들 누구를 대통령으로 만드시겠습니까?
여러분 이 자리에 오래 계셨으니까 제가 한 말씀만 더 드릴게요. 안보입니다. 경기도에는 우리나라 화력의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가 모여 있습니다. 세계 최강의 지상군 사령부가 있고 미군만 하더라도 미군 이사단, 미 칠 전략공군, 미 팔 군 사령부 이게 다 경기도에 있습니다. 그러면 경기도지사는 국방안보는 자기 책임 관할은 아니지만 가서 격려하고 뭐 해줄 게 없는지 알아보고 도와주고 이게 경기도지사의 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김문수가 사 년 경기도지사를 하면서 단 한 번도 미군 부대 어느 부대도 방문한 일이 없었습니다. 왜 그렇겠어요? 이 사람은 미군을 아 이재명 이재명 <laughs> 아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이 경기도지사 사 년 동안에 미군 부대를 단 한 군데도 방문한 일이 없습니다. 왜 그렇겠어요? 이 사람은 미군을 점령군이라고 했습니다. 한미동맹의 표상인 미군을 이재명은 미국이 대한민국을 점령하는 첨병군이다, 점령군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러한 인식을 갖고 있는 사람이 어떻게 대통령이 되어서 한미동맹을 발전시키고 한국의 대한민국의 안보를 지켜낼 수 있겠습니까? 우리 김문수 지금 미군 평택기지 아시죠? 오백만 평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크고 가장 훌륭한 미군 기지입니다. 제가 도지사 때 평택으로 이전하는 계획은 세웠습니다만 김문수가 도지사 팔 년 동안에 평택 미군 기지 국제도시를 만들어서 대한민국을 지키는 미군의 총기지, 세계에서 가장 큰 기지를 만들었습니다. 김문수입니다. 김문수가 우리나라 민주주의를 위해서, 노동인권을 위해서 한 일은 여러분께 다 다시 제가 설명드리지 않아도 됩니다. 자, 경제위기를 극복할 대통령, 대한민국의 안보를 지킬 대통령, 대한민국을 민주주의 국가로 세계 선진국으로 만들 수 있는 민주 대통령 김문수입니다, 여러분.
제가 김문수를 외칠 테니까 여러분께서는 대통령으로 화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감사합니다.
네, 손학규 전 경기도지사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